인생을 살아가면서 염려와 걱정이 우리를 엄습해 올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얘기해도 그 사랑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는데 내 마음은 온통 두려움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쉽게 걱정하고 용기를 내지 못하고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웃음을 잃어버린 채 기죽어 사는 사람들, 그들이 회복되려면 첫 번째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셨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감정의 기복은요, 우리 밑바닥에 죄책감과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죄책감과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으면 무엇을 먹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우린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 마음의 밑바탕에 있는 죄에 대한 죄책감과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용서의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무기력에서 해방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형벌 앞에서 낙심하고 풀이 죽어 있는 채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을 버린 적이 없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계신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확신하고 믿어야 우리가 이 무기력증과 낙심과 절망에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그분이 우리를 바라볼 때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라고 얘기합니다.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잠잠한 사랑 가운데 거하다 보면 우리 마음이 치유가 되고 회복이 돼요. 내가 주님의 사랑 안에 잠잠히 거하다 보면 어느새 내 마음이 녹아지고 내 마음이 새로워지고 내 마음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로는 하나님의 차가운 사랑을 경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죄짓고 범죄할 때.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어 드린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차가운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셨다라는 것. 내가 너를 잠잠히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다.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변함없이 나를 잠잠히 사랑하신다는 그 확신이 우리를 회복케 하고 우리를 새롭게 하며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잠잠히 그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